친절은 가장 큰 무기입니다. 어느 내무반에 한 믿음 좋은 병사가 있었는데 그 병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늘 놀림을 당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한 상사가 병사의 오른뺨을 군화로 후려치고는 너희 기독교에서는 오른뺨을 때리면 왼쪽 뺨도 내민다면서라고 조롱을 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상사는 자신의 군화가 반들반들하게 닦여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순간 상사는 누가 그랬는지 짐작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지금도 우리의 주변에는 우리를 괴롭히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쓸모없는 감정 소비를 하기보다는 친절을 베푸십시오. 친절 이상으로 힘있는 무기는 없습니다.